우리 고장과 다른 고장 사람들의 의생활 모습을 비교해 봅시다. 우리 고장 사람들은 계절별 날씨에 따라 의생활 모습이 달라집니다. 우리 고장에 사는 사람들은 여름에는 더위를 피하기 위해 햇볕을 막는 모자를 쓰거나 바람이 잘 통하는 소재로 만든 옷을 입습니다. 겨울에는 추위를 막기 위해 장갑을 끼고 목도리를 두르거나 두꺼운 옷을 입습니다. 다른 고장에 사는 사람들의 의생활 모습을 살펴봅시다. 뜨거운 햇볕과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에 사는 사람들은 긴 옷을 입고 머리에는 천을 씁니다. 덥고 비가 많이 내리는 고장에 사는 사람들은 바람이 잘 통하는 긴 옷을 입고 챙이 넓은 모자를 씁니다. 춥고 눈이 많이 오는 고장에 사는 사람들은 동물의 털과 가죽으로 만든 두꺼운 옷을 입습니다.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고장에 사는 사람들은 낮에 뜨거운 햇볕과 밤의 추위를 견디기 위해 망토와 같은 긴 옷을 입고 모자를 씁니다. 고장마다 사람들의 의생활 모습이 다른 이유는 각 고장의 날씨에 따라 전통 의생활 모습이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.